자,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도 저희가 또 여차저차해서 싸부작싸부작 하다 보니까 사먹사전을 한 지가 이 년이 됐습니다. 네. 첫 영상을 올리고 꼬박 이 년이 됐는데요. 참 시간도 빠르죠.
시간 빠르네요.
예. 빠르고 많이 배웠죠, 그죠?
그렇죠.
예, 많이 스스로가 우리 각자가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뭐 앞으로 또 얼만큼의 성장을 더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미 약간 그 욕심은 없어졌어요. 백만이 돼서 나도 그 뉴스에 나오는 연봉 일 위 유튜버가 돼보자 뭐 이런 욕심은 없어졌고, 음, 잔잔하게 어쨌든 우리 걸 찾아주시고 우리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거랑 저는 그 욕심이 커요.
우리 이렇게 잔잔하게 계속하자.
아, 나의 내실을 좀 더 단단히 다지자, 이 사먹사전을 통해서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요즘입니다. 네, 뭐 케이크라도 사서 저희가 호라도 할라 했는데 또 믿기 힘들겠지만 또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 자제했고요.
<laughs> 네.
현주 씨도 이제 또 사먹사전 이 주년인데 한마디 하셔야죠.
진짜 팔 년 칠월에 시작해서 저희도 두 살이나 먹었고 사먹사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살았는데 좋은 경험인 것 같고, 이 년 동안 고생한 저희 스스로에게 감사하고 또 항상 아낌없는 격려와 칭찬해주신 구독자분들께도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정말 계속 맛있는 영상들과 식당으로 찾아뵈는 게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그런 선물이 아닐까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생 많이 했죠. 그쵸. Give and take죠.
그렇죠.
저희는 좋은 영상으로 기브하고 또 이제 응원을 아!
저희는 광고 수익으로.
<laughs> 뭐 처음 시작할 때 현준이랑 했던 얘기가 진짜 우리끼리만 보는 영상이 되더라도 일 년은 열심히 하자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일 년도 지나고 벌써 이 년도 지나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햇수로는 벌써 삼 년 차잖아요. 그죠?
그렇죠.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그 시간 동안 저희가 뭐 논란 없었죠. 사건 사고 없었죠.
그렇죠.
뭐, 뭐 주작 뭐 이런 거 할 그런 것도 아니고 저희는 뭐 그럴 머리도 없고.
그, 그리고 나무위키에도 이제 등재가 되었고, 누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나무위키에 저희 올라갔습니다. 어, 올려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네.
하여튼 뭐 이렇게 오래 할 수 있었던 거는 물론 많은 분들의 응원과 격려도 있었지만 제가 그만큼 약간 자중하는 것도 있고 스스로가 말도 조심하게 되고, 근데 그러면서 오는 노잼도 없지 않아 있죠.
그렇죠. 그렇죠.
있고 이거를 이제 또 삼 년 차에 접어드는 지금은 또 새로운 국면에서 좀 접근해 볼 필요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한편으로는 무서운 마음도 크고 남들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민폐 끼치지 않는 선에서 또 재밌게 열심히 한번 해보시죠 한번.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작년에는 이제 구독자분들과 함께 했지만 올해는 이제 코로나도 있고, 네.
<laughs> 아, 너무 아쉽죠. 정모, 응.
내년에는 또, 네, 또 좋은 기회 또 만들어가지고 팬분들과 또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네요.
정모했을 때 너무 좋았어요. 그때 와주셨던 분들 닉네임이 이제 기억이 나는데 요즘도 많이 봐주시고 그분들 전부 다 감사하죠 진짜.
네. 네.
과분한 진짜 사랑이죠 진짜 저희한테는.
그렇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혹자는 야, 또 이렇게 감사 영상으로 퉁치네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또 그 현주가 나름 매드무비로 아까 케이크 얘기할 때 합성 딱 들어가고 막 또 현준이 또 이제 빡세게 또 한다 보면은 저야 좀 뭐 꿀 빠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 예. 하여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두 자릿수는 가야죠, 뭐.
십만요.
아니요, 그 이제 N주년이.
아, N주년이 십 주년까지요.
아, 두 자리 넘어야죠.
거진 공무원이네요. <laughs> 연금도 나옵니까?
<laughs>
<laughs> 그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저희 스스로가 지치지 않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예.
네.
막 옛날처럼 일주일에 세 개씩은 못 올려도 저희 멘탈 관리도 하고 시간 관리도 하면서 열심히 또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절이라도 한번 해야 되는데 밖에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와요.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오늘. 아, 네.
아니었으면 제가 진짜 절할라, 그랜절 할라 했거든요.
<laughs>
하여튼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어, 썸네일, 썸네일.